할렐루야. 온라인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실 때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려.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곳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내 의지하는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하느님의 위대한 사역들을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요즘 물가도 많이 오르고 전쟁의 소문이 그치지 않고 뭔가 모르게 뒤숭숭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마음속에도 답답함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을 점점 더 어, 잃어버리고 있는 것 같아서 많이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의와 생명을 선포하고 어, 하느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교회가 다시 힘을 되찾고 이 나라와 이 사회에 하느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좀 더 거룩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입술의 예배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예배를 통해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모든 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웃에게 무관심했던 것, 그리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순간순간 잊고 살았던 것, 주님의 가치, 주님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가치, 세상의 목적을 따라 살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께서 예배하는 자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부어 주시옵소서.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헌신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찬송하겠습니다.
누가 주를 따라 섬기려는가? 누가 죄를 떠나 주만 따를까? 누가 주를 섬겨 남을 구할까? 누가 주의 뒤를 따라가려나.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세상 영광 위해 따름 아니요 크신 사랑 인해 주만 따르고 주가 내려주신 은혜 힘입어 주의 뒤를 따라 힘써 일하네. 부르심을 받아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환난 핍박 많고 원수 강하나 주의 용사 더욱 힘이 강하니 누가 능히 이겨 넘어뜨리랴. 변함없는 진리 승리하리라. 기쁜 찬송하며 주의 은혜로 주를 따라가네, 주만 따르네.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서 늘 하느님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물질과 우리의 시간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하느님이 주신 것임을 다시 한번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더욱더 풍성히 채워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의 이웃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구체적으로 저희들이 나눔의 삶을 실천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드리는 헌금의 사랑을 통해서 작은 이웃이 행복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시고 주님의 사랑의 손길을 펼 수 있도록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 우리가 살아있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가 먹고 마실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 그리고 어, 시편 말씀도 볼 텐데요. 시편 오십칠 편도 볼 텐데 어, 이 말씀은 설교 마지막 부분에 읽겠습니다. 먼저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로 이 절까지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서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에게 갔다가 정체가 탄로나서 미친 척하는 기질을 발휘하여 도망쳐 나온 후에 아둘람 굴로 피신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세상 어디에서도 자신의 피난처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요새로 삼아야 한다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다윗은 블레셋 지역에서 다시 유다 지역으로 돌아와서 아둘람 굴에 자리를 잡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여러 지역 가운데에서 유다 땅을 자신의 거점으로 삼은 것은 그가 유다 지파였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유다 지파라고 다 믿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유다 땅에서도 비교적 한적한 아둘람 동굴로 피신한 것입니다. 아둘람 굴과 엔게디 광야는 다윗의 고난을 대표하는 곳입니다. 다윗이 그곳으로 피하였다는 소문을 듣고 몰려든 자들이 아둘람 공동체를 이뤘습니다. 그 인원이 사백 명이나 되었습니다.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다윗은 사람을 이끄는 흡입력이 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사울은 사람들이 자꾸 떠나게 하는 인물이었고요. 아둘람 굴로 모인 사람들의 정체가 무엇일까요? 그들은 세상에서 소외된 사람들이었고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윗과 함께 있을 때 다윗 왕조를 세우는 일 등 공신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을 세우는 시대의 영광에 참여하였던 것입니다. 저들이 잘나서가 아니라 다윗이라는 지도자를 잘 만났기 때문이죠. 근데 사실 그들 대부분은 사울의 학정을 견디다 못해 도망온 사람들이었죠. 사울은 그의 집권 초기에는 비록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겸손하게 백성들을 잘 다스렸지만 사무엘이 군사 정치 분야에서 손을 떼니까 마치 열방의 왕처럼 백성들을 채찍으로 다스린 듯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결과는 선지자 사무엘이 예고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백성들의 요구에 따라 세워진 왕이 가져올 수밖에 없는 당연한 결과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에게 몰려든 사백 명의 추종자들을 결집해서 군대를 조직하고 자신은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 말이 군대 장관이지 밖에서 볼 때는 아마도 산적 두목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군대를 조직한 것은 사울을 대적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자신과 자신의 추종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자위책의 일환이었을 것입니다. 말하자면 자위대 수준인 거죠. 여러분, 교회는 이 시대의 아둘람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모두 세상에서 환난당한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이 아닌 주님의 몸 되신 교회로 피하였을 때 우리의 다윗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지도자가 되시고 왕이 되시며 든든한 다윗성과 같은 요새가 되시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별 볼일 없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 가운데 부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말하는 교회는 예배당이 아니라 믿는 자의 모임을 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아래에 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피로 우리는 구속받았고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영원한 천국에 이를 것을 사모하고 죄 가운데에서 참 자유를 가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세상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부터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고 있는 자들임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절망 가운데에서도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뢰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약속하신 것은 왕으로 기름 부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지금 목숨이 백척간두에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했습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완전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둘람 굴에 피신해 있으면서 다윗이 노래한 찬양이 시편 오십칠 편입니다. 아주 명시죠. 시편 오십칠 편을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에서 살며 내가 불사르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승리는 먼저 마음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이렇게 노래하는 다윗. 여러분, 이기고 나서 싸운다라는 말이 있어요. 전장에서의 싸움은 싸우기 전에 결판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군대의 수가 많아도 사기가 충천한 군대나 또는 죽기를 각오한 군대를 이길 수 없습니다. 다윗은 아둘람 굴에서, 엔게디 사막에서 죽음을 맞이할 수 있는 상황에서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고 선포합니다. 나를 왕으로 세우실 하나님께서 결코 자신을 방치하지 않으실 것이며 구원하실 거라는 확신. 이것이 다윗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천하 권세를 발로 밟고 계신 분입니다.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사울이 찾아왔습니까? 다윗의 경우처럼 아무것도 그에게 해가 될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아니 그가 아플 때 찾아가서 음악을 연주해서 악신도 떠나게 하고 그의 도움 요청에 따라 이스라엘 전 국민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죽여줬는데도 상을 주지는 못할 망정 오히려 죽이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울이 여러분에게 다가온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적군인 블레셋에게로 들어가는 다윗의 실수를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아둘람은 어디입니까? 아둘람에 모인 자들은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었습니다. 마음 아픈 사람들끼리 모여서 살면 서로가 공감하며 서로 위로와 격려를 나누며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둘람 굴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사울의 폭정에 견디지 못해 도망 나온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주님은 환난당한 사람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죄짐 맡은 자들을 위해서 친히 죄짐을 대신 지셨습니다. 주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사실 상한 심령으로 애통해하고 의에 주린 자가 될 때 주님으로부터 받을 안식과 만족은 극대화됩니다. 여러분, 아둘람 굴로 가십시오. 그리고 아둘람 교회가 되십시오. 우리의 인생은 말이죠, 부와 권력이 충만한 사울의 왕궁에 있는 것보다 아둘람 굴에서 다윗과 노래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아둘람 굴은 광야 학교입니다. 다윗은 왕궁에서 배우지 못한 참된 리더십과 분별력을 아둘람 굴에서 배웁니다. 다윗은 아둘람에 모인 어중이 떠중이 피난민들과 함께 살면서 그들의 지도자로 성장합니다. 동굴은 요새가 되고 난민은 군대가 되었습니다. 그게 가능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아둘람 그곳에 하나님이 계셨고 그 하나님께 철저히 순종하는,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다윗, 이스라엘 목자 다윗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환난과 핍박을 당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현실에서 도망가지 말고 그 현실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에 고난받는 자가 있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있습니까? 억울함을 당한 자가 있습니까? 생명의 위협을 받는 자가 있습니까? 주님, 그들을 위로하게 하소서. 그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아둘람 굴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오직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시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아둘람 굴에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믿음으로 새롭게 결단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의 종들 머리 위에, 선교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